어떻게 된 거야? 사무엘이 실수한 거야?
형이 봤을 때는 경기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는 안정감이야. 형 말이 틀려? 아니, 맞아. 이거 너의 이제 밥줄이야. 알바하면서 계속 있을 거야? 어? 포항 스틸러스 가고 싶다며.
네. 안녕하세요.
야, 허락 없이 뭐 카메라를 들이대는 거야.
이거 어떤 일이세요? 어떤 일이세요?
지금 우리 시합하러 왔어.
이거 어떤 시합이에요?
아, 오늘 저기 지금 아브닐에서 오늘 연습 게임이 있는데, 자, 상대가 지금 K4리그 중량 시민축구단이거든. 중량 FC. 근데 중랑 시민이야 FC야?
중랑. 중랑 코러스 무스탕이 정식 명칭.
아, 그러니까 중랑 코러스 무스탕이랑 오늘 연습 경기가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지금 사실은 이제 많은 팀들 감독님들이 지금 또 사무엘 좀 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셔가지고 오늘 사무엘랑 같이 또 연습 경기도 뛰면서 몸도 만들 겸 오늘 결국 연습 경기 뛰러 왔어.
아버님 성원 감독님도 한번 궁금하다고.
아니 지금 뭐, 아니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성환 형이 계속 지금 우선 무엘이가 좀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을 또 성환 형이 많이 좀 도움을 주려고 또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있어서, 참고로 오늘 나는 경기를 또 사무엘이랑 같이 뛰어. 그래서 내가 오늘 약간 좀 이제 몸 상태가 이제 약간 조라드 느낌으로 오늘 한번 가보려고.
아, 같이 뛰어요 오늘.
나 오늘 같이 뛰어. 개인적으로는 지금 오늘 무엘이가 좀 얼만큼 했는지가 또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얼마나 좋아졌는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
일단 연습 같이 몸 푸시고 이따가 감독님 한번, 네, 코치님 한번 만나시죠.
오케이, 오케이. 중랑?
네,
중랑 코치 한번 보러 가자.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인터셉트든 뭐든 그런 반응하는 것들이 얘네들이 살아있는지 내가 봤을 때 그게 먼저인 것 같아. 위치 빌드업이야 뭐 알아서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원래 오른쪽 시간인데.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니, 워낙 또 우리 또 인연이 좀 있어가지고 아무튼 한번 무엘이 한번 잘 봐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무엘에 또 관심을 가져주시니까 또 기분 좋네, 기분 좋아. 그래도 이게 뭐 모르는 것보다 우리가 관심을 갖고 아는 게 더 중요하니까. 아, 지금 뭐 쉽지 않네. 몸 푸는데 벌써 끝났다.
죄송한데 이거 준비가 안 돼 있어. 지금 스타킹이랑 아대를 안 차고 있잖아 지금. 경기를 빼야 돼요 지금.
일로 못 가게 최대한 하고. 알겠지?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 오늘은. 더 중요한 건 일단 말이 너무 없어 뒤에서. 사무엘이나 지민이가 그런 거를 뒤에서 많이 말해주면은 더 좋을 것 같아.
네.
알겠지?
잘하자, 다치지 말고.
텐션이 너무 없어.
야, 너 이거 저기 많이 온다 너.
뭐야 지금? 이거 뭐 그거 하는 거야?
이거해조.
아, 그거 그 애들 엄청나게 보는데 우리 애들도 아마 엄청 볼 거야 아마.
아, 나이스. 우리 코치가 하는 거.
어떻게 된 거야? 사무엘이 실수한 거야?
실수는 했는데 나와서 덮쳐주면 되는데 기다리고.
아니 뭐 이기고 지고 중요한 게 아니니까.
미드필더에서 압박이 이렇게 중요한데 여기까지 밀려오잖아. 기본적으로 좋은 자세다.
9. 아, 대구대에 있다가 나왔는데. 못 돌아서게. 아이. 정원아, 얘가 네 멘트야.
응? 그게 인지가 안 되는 거지. 수비는 저렇게 하다가 한 번의 실수에 골이거든, 사실. Good pass! 더 도전적으로 하라고. 상대도 힘들고 니네도 힘들면은 그거 버티고 이기는 사람한테 찬스가 오니까. 알겠어?
네.
어?
네.
사무엘, 그 판단 자체를 이게 될까 안 될까 의심을 하지 마.
네.
볼 날라올 때 잡을까 말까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 자신 없으면 한 번에 클리어하고, 알았지?
네.
여유가 있으면 잡아. 그러니까 경기 감각이죠. 이거를 볼을 클리어를 해야 될지 잡아야 될지, 인터셉트를 해야 될지 기다려야 될지 이 판단이 조금 늦는다?
아,
근데 뭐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건 있으니까, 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운동을 반복적으로 해야 되니까. 예.
첫 실점에
아, 근데 그 실점하고 여기 나는 그래요. 여기서 골을 뭐 두 골을 먹든 세 골을 먹든 네 골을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그거를 먹어봐야지 경험을 통해서 발전할 거 아니야.
어, 어,
아, 이거 내가 실수했다. 나도 그랬거든. 그 연습하는 거지 지금.
박주영 선수한테 박주영 박주영
어? 박. 주영이. 아, 주영이?
선수 할 때도
주영이 왜? 난 니네도 잘 못잖아. <laughs> 원희가 잘못한 거야 그거는. 다. 아무튼 그런 것들 연습하는 거지 그런 거.
어.
원희 저기 비마지 말고 야 안 걸리다. 오, 비마지 말고 야 안 걸리다. 오, 난 그거 안 사. 열려 있으면. 열려 있으면 치고 들어가고.
어때요? 벌써 이제 올라와서 세 번째 운동하시는데.
근데 풀 게임을 저번에는 <laughs> 뛰다가 군 올라와서 나왔고
네. 그래도 90분 내내 잘 뛰시던데.
운동하고 있죠. 근데 하고 있는데도 그 다른 선수를 보면은 90분 내내 그래도 지치는 기색이 없이 그냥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제 빨리 지치게 된 것 같아요.
음. 아, 원영이랑 처음 같이 뛰어봤는데 어떻던가요?
원희 형이요? 원희 형이 많이 힘들어하셔가지고
어,
조율을 해줬어야 되는데 원희 형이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조율이 잘 안 돼서 그래도 원희 형한테 볼을 줄 때 뭔가 그래도 편안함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하게.
그러니까. 음.
Sit down, please. 오케이. 고생했어, 고생했어. 오케이.
그렇습니다.
야, 진짜 너무 힘들어. 어땠어, 오늘?
오늘 오랜만에 풀 게임을 뛰었는데 풀 게임 뛰는 게
쉽지 않지. 형도 전반전 뛰는데 한 45분이 아니라 한 1시간 넘게 뛰는 줄 알았어. 와.
전반전도 길게 느껴졌어요. 전반전도.
뛰면서 좀 어땠어? 뭐가, 뭐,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들었어?
그때 한번 형이 저한테 여유를 갖고 하는 게 독이 될 수 있다고 한 적 있잖아요.
너무 그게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그게 독이 돼. 상대 공격수가 너무 여유 있게 얘가 잡고 있으면 상대 공격수 막 와서 달려들잖아. 그럼 그때 또 당황한단 말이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미리 확인 안 해가지고 판단을 좀 늦게 해가지고 그게 또 실점으로 이어져가지고 초반부터 그렇게 실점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어떻게든 만회해야겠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뛰긴 했는데 마음처럼 쉽지 않았네요.
그러니까 이게 부담을 갈 수밖에 없어. 상대 공격수가 있을 때와 없을 때에 대한 판단이 좀 필요할 것 같아. 형이 봤을 때는 경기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는 안정감이야. 근데 우선은 안정감이 없이 불안한 상황에서 그럼 결국엔 팀이 어떻게 돼?
저요.
전체적으로 다 흔들리잖아. 형이 지금 후반전도 계속 이제 좀 보면서 느끼는 게 볼이 전개됐을 때 미리 동작이 준비하는 게 조금 약해. 볼이 들어오고 나서 움직이려고 해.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네네네.
그건 뭐가 문제일까? 몸이 아직 준비가 안 된 거야. 근데 너 오늘 인터셉트 몇 개 했어?
난 모르겠는데?
하나밖에 없.
난 그것만 봤어. 형이 뭐라 그랬어? 오늘 경기 들어가기 전에. 미리 준비해가지고 인터셉트 장면들 만들어내라고 그랬잖아. 사실 김민재, 뭐 김영권 모든 중앙 센터백을 오랫동안 지금 대표팀에서 계속 이제 유지를 하는 이유는 형이 봤을 땐 준비야. 그 준비가 아주 민첩하고 예민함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은 뭔가 그냥 형식적인? 난 그게 조금만 우리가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형 말이 틀려?
아니요, 맞아요.
뭔가 그것만 되면 훨씬 더 경쟁력이 있어. 뒤 커버 능력 좋아 안 좋아? 난 그거는 장점이야.
괜찮아요.
그건 앞으로 나와서 넌 뒷공간 커버나 이런 건 뒤에는 좀 너가 자신 있으면 앞에 대한 준비가 필요해. 아직 그래서 지금 준비가 덜 됐다는 얘기야. 이런 것만 되면 퍼펙트야. 오늘 그거 했다고 그랬지? 귀화.
아, 네. 신청서 내고 또 필요한 것들 받았거든요. 제가 그 몇 개가 부족해가지고 작성하고 내일 한 번 더 가서 제출하고 나서 이제 뭐 인터뷰 그런 거 좀 잡지 않을까 싶어요.
귀화의 준비가 어느 정도 좀 일사천리로 잘 마무리가 되면 결국에는 몸으로 보여주는 것밖에 없어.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많은 사람들이 응원도 하지만 다른 많은 지도자분들도 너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잖아.
그렇죠.
근데 한 경기 한 경기가 어떻게 보면 무엘이한테는 정말로 중요해. 그러니까 네가 좀 더 많은 시간을 좀 더 많이 여기다 할애를 해서 훈련도 같이 참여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해야지. 오케이?
네.
그렇게 해봐. 좀 이거 너의 이제 밥줄이야. 알바하면서 계속 있을 거야? 어? 포항 스틸러스 가고 싶다며. 어?
네.
그렇잖아. 할 수 있잖아. 안 돼 아직도?
돼요.
화이팅 하자. 고생했고. 뭐 다른 거 뭐 해야 될 거 있나? 오케이. 고생했어, 고생했어.
좋습니다.
야, 해야 돼 이제는. 졌어. 오늘의 또 경기를 또 스스로 또 잘 반성하고 준비하고 계속 step by step 갑시다.
네.
오케이?
네.
형의 경기력은 오늘 최하 평점.